주식회사 KTENG는 국제융합과학기술학회 운영을 통해 국제융합과학기술 심포지엄인 ISFT를 기획해 human 네트워크 구성을 통한 융합과학기술 교육과 공동 연구개발, 문화교류, 인적자원 개발과 교류, 산업시찰을 매년 실시하고 있습니다. 2012년 제1회 ISFT는 한국의 경상대학교에서 개최했습니다. 미국 아리조나 대학교 교수 특별 강연을 시작으로 에너지 기계, 전기전자, 과학기술 등 다양한 세션 프로그램과 비즈니스 세션, 산업체 시찰, 문화관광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진행했습니다. 2013년 제2회 ISFT는 태국의 라자나마갈라 University of Technology 수바나부후미에서 개최됐으며 국내 및 외국 기조연설을 시작으로 에너지 기계, 재료과학과 산업기술 등 다양한 세션과 한국식품연구원, 저온시설연구회 등의 산업 현장 기술을 소개하는 비즈니스 세션을 구성해 산학융합과학기술에 대해 상호 교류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또 태국의 써니뱅착 산업체 투어와 수상시장 문화관광을 기획해 학술과 문화교류를 진행했습니다. 2014년 제3회 ISFT는 한국폴리텍대학 신기술교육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중국과 일본, 한국, 태국, 인도의 저명한 교수와 학자들을 초빙해 기조연설을 진행했습니다. 전 세계 10개국에서 약 300여 명이 참여해 명실공히 국제학술대회의 모습을 갖추게 됐습니다. 기계 에너지, 재료과학을 비롯해 농업과학, 바이오디젤 등 다양한 분야의 세션이 구성되고 한국탄소융합연구소, 저온시설연구회, 신기술교육원에서 참여한 비즈니스 세션은 많은 참석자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한국 전통도시인 전주의 한옥마을과 새만금을 방문하고 한국탄소융합연구원을 방문했습니다. 2015년 제4회 ISFT는 태국의 라자나마갈라 University of Technology 설립 10주년을 맞아 본교인 훈트라 캠퍼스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프랑스와 러시아, 한국, 태국, 인도에서 초청된 연사들의 기조연설을 시작으로 세션 프로그램, 비즈니스 세션 프로그램과 산업체 제품을 전시할 수 있는 쇼케이스를 구성해 복합적인 학술대회를 진행했습니다. 오소스파 플랜트 산업체 시찰과 수상시장 문화관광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제5회 ISFT 2016은 2016년 1월 18일부터 22일까지 인도의 수도인 뉴델리에서 개최됩니다. 국제융합과학기술학회 주관, 인도 융합과학기술학회 주최로 약 10여 개국 200여 명이 참석해 Machinery and Energy, 기계에너지, Agricultural Technology, 농업기술, Electronical and Electronics, 전기전자, Science and Technology, 과학기술, Social Science, 사회과학의 세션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또한 산업체 관계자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위한 제품 홍보 쇼케이스와 비즈니스 세션을 활성화하고자 합니다. 인도는 아시아 3위 경제대국이며 향후 몇 년 이내 중국과 경쟁할 수 있을 만큼 개혁을 통해 큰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ISFT 국제학회를 통해 학-학 네트워크, 산학 네트워크를 구성해 상호 협력과 공동 기술 개발의 기회를 만들고 학술단체의 학문과 산업체의 기술을 통해 융합과학 기술을 실현할 수 있다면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KTENG는 창의력과 실천, 도전 정신으로 국제융합과학기술 교류와 환경, 에너지 연구개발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